여기서 우리는 흥미로운 비교를 해볼 수 있습니다. 월명사가 쓴 향가는 요즘으로 치면 가장 한국적인 소울을 담은 로컬 힙합입니다. 신라 사람들의 정서와 언어를 그대로 담아냈죠. 반면 최치원의 한시는 당시 세계 공용어였던 한문으로 쓴 빌보드 차트 일 위용 영어 팝송입니다. 월명사민중의 언어로 하늘을 감동시킨 국내파, 감성 중심, 영성파. 최치원 세계 최고의 문장력으로 당나라를 뒤흔들 유학파, 논리 중심, 실력파. 월명사가 신라라는 땅의 기운을 먹고 자란 토종 천재라면 최치원은 열두 살에 유학을 떠나 당나라 빈공과에 합격한 개천에서 용난 글로벌 엘리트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두 사람 모두 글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려 했다는 점은 같습니다. 가장 슬픈 이별, 제망매가. 월명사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 바로 제망매가입니다. 여러분, 혹시 소중한 사람을 먼저 보낸 적이 있으신가요? 이 노래는 죽은 누이를 위해 월명사가 지은 추도곡입니다.
생사의 길은 여기에 있음에 머뭇거리고 나는 간다는 말도 못다 하고 어찌 갑니까?
이 구절을 요즘 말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죽음이라는 선 앞에 서니 너무 겁이 나서 잘 가라는 카톡 한자 못 남기고 넌 그렇게 가버렸구나.
월명사는 성인군자였지만 누이의 죽음 앞에서는 한없이 무너지는 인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미타찰 극락에서 만날 나 도 닦으며 기다리겠노라라며 슬픔을 종교적으로 승화시키죠. 이것은 당시 신라 사회를 관통하던 정토 신앙을 가장 아름다운 예술로 승화시킨 사례입니다. 월명사는 자신의 개인적인 슬픔을 신라 전체의 보편적인 위로로 바꿀 줄 아는 공감 능력이 만렙인 아티스트였습니다. 이제 최치원의 유년 시절로 돌아가 볼까요? 최치원의 아버지는 요즘으로 치면 아주 지독한 교육열 높은 아빠였습니다. 열두 살 아들을 당나라로 보내며 이렇게 말하죠.
십 년 안에 합격하지 못하면 내 아들이라고 하지 마라.
상상해보세요. 초등학교 오 학년 나이에 말도 안 통하는 타국으로 홀로 떠나는 아이의 심정을요. 최치원은 거기서 이를 악물고 공부합니다. 그는 스스로를 좁은 지, 즉 동이 밑을 비추어 알 정도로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이라 불렀습니다. 최치원이 평생 느꼈던 그 고독의 근원은 바로 이 어린 시절의 결핍에서 시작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성공했지만 한 번도 마음 편히 쉴 곳이 없었던 번아웃 상태의 씨이오와 같았습니다.